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에 의해서 부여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선함이 무한하시고 그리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이 사실상 동시에 우리에게 부여됩니다. 이 지식은 경건한 지식이요, 경건의 지식이요, 경건에 이르게 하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려주신 대로 내려받고 믿음 가운데 그 말씀에 따라 예배를 올려드리는 이 경건, 이러한 지식이 하나님의 지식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렇게 보았습니다. 이러한 지식이 칼빈에 의하면 모든 인류에게 주어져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을 부여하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 가운데 지정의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 느끼고 하나님을 향한 뜻을, 곧 의지를 갖게끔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것을 우리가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일반이란 말은 모든 사람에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계시, 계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러한 지식이 피조물이나 또 어떤 사회나 또 우리 사람 자신을 통하여서 그러한 지식이 부여되는데, 이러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 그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되는 그러한 도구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칼빈이 말하는 신성에 대한 의식, 종교의 씨앗, 양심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기독교 강요 일 권 삼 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 안에는 본성적으로 혹은 자연적으로 신성에 대한 의식이 내재해 있다라고 서론을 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신적 능력을 드러내는 어떠한 지성을 사람들 안에 친히 넣어주시고 그 기억을 새롭게 해주시고 계속해서 새로운 방울을 떨어뜨려 주신다. 우리가 일 장에 원천이란 말이 있었고 이 장에서도 물방울같이 떨어진단 말이 있었고 여기도 또 바로 하나님이 그러한 지식을 방울방울 떨어뜨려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현실적으로 우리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할까요? 아니면 무지를 넘어서서 하나님을 거역할까요? 이것은 말할 나위도 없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의 본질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심에 대한 배은망덕, 감사치 않음이요, 더 나아가서 반역이라고 볼 때 바로 우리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본성적으로 자연적으로 우리에게 심어준 그 지식을 우리가 거부하고 있다. 그것도 적극적으로 반역하고 있다. 지식에 있어서의 반역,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지역이나 어떤 도시나 어떤 집에도 어떤 모양의 종교가 없는 곳이 없다. 칼빈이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중국이나 일본이나 또 어떤 곳에 가봐도 어느 구석에 가고 어느 샘이 솟거나 또 깊은 동굴이나 이런 데 가면 뭐를 세워놓고 촛불 같은 걸 밝히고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상숭배죠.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한, 신성에 대한 강력한 인상을 우리에게 심어줬음에도 우리 안에는 그것을 깨뜨리고 거역하려는 그러한 타락한 본성의 정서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서로 맞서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하나님이 심겨준 고유한 그러한 신성에 대한 의식이 있는 반면에 타락 이후 그것을 집요하게 짓누르고 짓누를 뿐만 아니라 왜곡되게 변형시키고 나아가서는 그것을 깨뜨려 버리려고 하는 본성의 정서가 있다. 그 가장 현저한 애가 바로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대체하고 하나님에 맞서고, 우리가 사람 한 사람을 세워놓고 돌을 세워놓고 누가 똑똑하냐라고 물으면 누구라도 내가 똑똑합니다 할 거예요. 그런데 왜 돌을 섬깁니까? 이것은 마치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보란 듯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이에요.
인간이 돌보다 못해서 돌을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돌을 섬긴다. 그런 심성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 숭배는 반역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우상을 나보다 낫다고 섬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거역하는 것이요. 그것이 칼빈이 바라보는 거예요. 신성에 대한 가장 강력한 인상이 우리 안에 심겨져 있음에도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념이 우리 안에 주어져 있음에도 종교에 대한 성향이 우리에게 다 부여되어 있음에도 이것을 거역하는 타락한 본성의 정서가 있다. 그러나 우리 속에 내재해 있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타락한 본성이 뭡니까? 하나님에 대한 거역, 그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 안에 뚜렷이 있어서 이 두 가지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타락한 인류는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고 우상 앞에 고개 숙이고 이방의 신을 섬기는데 이방의 신은 벙어리요, 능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의 우상 숭배의 끝은 사람 숭배가 되네요. 사람이 사람을 숭배하는데 어디 평민을 숭배하겠습니까? 황제를 숭배하죠. 이게 바로 로마의 가이우스 카리굴라, 카리굴라, 그 악명 높은 패역한 정말 가장 음란했던 그 카리굴라가 황제 숭배를 만들었죠. 정작 본인이 황제가 황제를 숭배하는데 주피터도 아니다, 제우스도 아니다. 주피터가 주피터의 신전을 지킬 수 없더라 이거예요. 누가 지키냐? 황제가 지킨다 이거예요. 그러면 황제가 신을 지킨다. 황제는 신 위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카리굴라 황제 숭배예요. 그런데 정작 카리굴라는 우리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 비추어 볼 때 ip사귀가 바스락하는 소리에도 카리굴라 놀랬다. 더없이 두려움에 가득 찬 인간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존재, 곧 신성에 대한 의식, 의식이라는 것은 바로 아는 것입니다. 신성에 대한 의식을 하나님이 심어주시고 그 의식 가운데 예배하고자 하는 종교의 씨앗도 주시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그의 어떠하심에 비추어 옳고 그른 것을 심중에 판단할 수 있는 양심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양심을 칼빈은 양심의 벌레다라고 이렇게 비유합니다. 벌레가 뭡니까? 여기서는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갉아먹으면서 자극을 하는 좋은 뜻입니다. 뭔가 하면 끊임없이 이것이 옳고 저것이 옳다고 계속 자극해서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 속에는 무모한 강팍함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완고함이 있습니다. 사실 타락한 인류는 가장 내세우는 것이 완고함입니다. 고집입니다. 아집입니다. 많은 경우 이런 것을 추진력이다, 결단이다, 뭐 이렇게 미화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 거역하는 이 반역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 안에 마치 벌레를 한 마리 집어넣듯이 해서 끊임없이 옳고 그른 것을 알게 하신다. 그래서 양심이란 벌레가 끊임없이 우리가 뭔가 죄를 지으면 틀렸다, 틀렸다, 틀렸다고 막 이렇게 갉아먹듯이 알려준다. 나중에 우리가 기독교 강요 삼 권 십구 장에 십오 절 이렇게 전개되는 양심의 부분에 보면 그때 칼빈은 양심은 천명의 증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재판할 때 증인은 뭐예요? 옳고 그른 것을 알려주는 이런 일이 있었다. 그것이 옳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천명의 증인을 두셨다. 그게 양심이다. 그래서 무엇보다 양심은 여호와의 현존 앞에 우리가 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 가지, 물론 이 세 가지는 서로 분리되지 않습니다. 신성에 대한 의식, 이건 하나님의 계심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게 하는 그런 신성에 대한 의식을 우리에게 주시고, 종교의 씨앗이라는 말은 그 가운데 누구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러한 종교의 씨앗도 주시고, 그리고 양심도 주시고, 양심을 주셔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올바른 것인가, 이걸 알게 하시고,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마치 골수에 있듯이 우리에게 깊이 고정되어 있지만은 우리가 이것만 가지고는 이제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이건 이제 다음에 계속 전개됩니다. 칼빈은 이러한 하나님이 주신, 저는 이것을 일반 계시의 은총적 도구라고 제가 정의를 합니다.
일반 계시, 하나님이 누구에게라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을 얻는 은총. 은총은 일반 계시도 은총입니다. 특별 계시도 은총이고요. 그래서 그 은총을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만하게 하는 은총의 도구가 뭐냐? 일반 계시의 은총적 도구가 뭐냐? 이 세 가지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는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칼빈의 표현에 따르면 모태에서부터 각자가 자기에게 선생이 되는 교리다. 이렇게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썼습니다. 우리 각자가 각자에게 선생이 되는 교리, 곧 우리 안에 하나님이 선생을 두셔서 가르침, 교리를 알게 하시는 그것이 바로 이 세 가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타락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세 가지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 세 가지를 다 변용시키고 짓누르고 이 세 가지를 통하여 예배에 이르지 못하고 여호와를 아는 참지식에 이르지 못하고 우리의 영혼을 육체에 종속시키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우리의 영혼에 심겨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을 오히려 육체에 종속시키고, 아니면 영혼을 하나님 위에 두고자 하는 내 심성을, 그래서 플라톤과 같이 지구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다고 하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데 있다. 우리의 영혼이 불멸함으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또 결론에 이르는 이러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우리의 영혼에는 이 귀한 것이 심겨져 있는데 이 귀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이르러야지, 우리에게 심겨진 이 귀한 것을 숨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도구라고 했죠. 우리 영혼에 있는 귀한 하나님을 알만한 이 의식, 신성에 대한 의식, 그리고 종교의 그러한 씨앗, 그리고 양심은 모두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에 이르는 그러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칼빈은 항상 지식을 말하면서 예배로 결론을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결론적으로 일반 계시의 은총적 도구, 이것은 모태서부터 각자가 자기에게 선생이 되는 교리라고 칼빈이 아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첫째로는 신성에 대한 의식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하여 유일하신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의 창조주, 구속주의 권능을 우리에게 보이신다. 그리고 종교의 씨앗을 주셨다. 그리하여 신성에 대한 강력한 인상을 새겨주시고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념도 주시고 종교의 성향도 갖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그 자리로 이끄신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에게 양심도 주셨다. 여호와의 현존을 일깨우고 우리의 완고함과 무모한 강팍함을 버리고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규범을 분별해서 순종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게끔 양심이라는 벌레가 우리를 끊임없이 자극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만물보다 뛰어난 것은 영혼을 가졌다는 그 자체가 아니라 영혼이 온전하게 기능을 할 때 만물보다 뛰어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에는 하나님을 알만한 그러한 것이 부여되었다면 예배에 이르는 그때 우리의 영혼이 고귀한 것이고 그때 우리의 영혼의 불멸이 영생으로 귀한 것이지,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어떤 철학적 지고선에 머문다거나 나 자신을 높이는 데 머문다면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끝내 우상숭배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